왜 소를 시작하셨죠?
아, 어, 나 어려 그 가축을 좋아하고 소를 어, 어렸을 때부터 소, 돼지를 내가 다 키웠어.
음. 어, 그럼 이 동네에는 원래 소돼지 키우시는 분들이 많았나요?
예. 아니 여기가 내가 원래가 발안이네. 여기 저 아파트 저 단지가 거기가 우리 집이라니까.
예. 예. 그러니까 그쪽 근처에는 소, 돼지를 키우시는 분들이 꽤 많아요.
거기 돼지를 돼지도 키웠고, 어, 내가 한 거는 초등학교 사 학년 때 토끼를 키워서 예, 백 마리를 넘게 내가 소, 토끼를 키웠거든.
음. 음. 아, 예.
예. 그 한 마리 갖다가 토끼는 뭐 순식간에 번식이 되니까.
네.
예, 그렇게 해서 일단 이제 백 마리 키워서 그거를 팔아서 돼지, 돼지를 이제 학교 다니면서 돼지를 키웠고, 중학교 때, 예, 예, 중학교 때 돼지를 키웠고, 예, 그 다음에 이제 뭐, 바로 이제 군대 가서 갔다 와서 이제, 그 전에 이제 집에서는 한우를 좀 키웠었는데, 근데 내가 이제 제대하면, 제대하면서 이제, 어, 젖소를 키운 거지, 이제.
어. 네. 아. 예. 음. 음.
예, 젖소를.
음. 그럼 사장님, 제가 좀 궁금한 부분인데, 예전에는 축산을 한다는 자체가 농촌 안에서도 되게 좀 큰 부가가치가 있는 막 그런 산업이었잖아요.
네.
그런 그 좀 뭐라 그래야 되죠? 그런 미래를 좀 보시고 도전을 하신 건가요?
아, 그렇죠. 저는, 어, 어렸, 학교도 축산과 나왔지만, 예, 그래서 개량도, 어, 그래도 기본적으로다가 뭐, 대학교까지는 안 나왔어도, 개량을 먼저 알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우리 지역들을 이제 내가 선두로다가, 이제 개량 사업에 이제 뛰어드는 거지.
어, 예. 아, 예, 예. 예, 예. 음,
그래서 그렇게 해라.
음,
그래서 검정이가, 이제, 이제 다, 이제, 이제, 이제 여기 뭐 반환 검정에 뭐 양강 검정, 하성, 여기 화성 검정에 조항 검정에, 조항 검정을 내가 만드는 거거든. 예.
음, 예.
그러면서 이제 확 그냥, 예, 발전이 된 거지. 우리 화성시가.
음, 예.
예, 그렇게 된 거예요.
지금도 뭐 제가 보기로 화성은 진짜로 뭐 이 개량이나 이런 부분에서 남다른 지역이라는 건 알고 있습니다.
예, 예.
근데 예.
원천했고, 예, 예.
그런 게 예전하고는 지금은 많이 분위기가 다르니까, 예전에는 이제 그 농촌 안에서 축산을 한다는 자체가 뭐라 그래야 돼? 엘리트? 뭐 엘리트적인 그런 시각도 있고, 그리고 그걸 꿈을 꾸는 사람들도 되게 많았다고 알고 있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뭐 우유를 짠다는 자체가 상당히 꿈, <laughs> 꿈 같은 일이라는 생각을 했다.
네. 근데 이제 그런 거를 지금도 그렇지만 나는 이제 내가 해서 뭐 소를 키우면 돈을 버는 게 물론 당연히 목적이겠지.
음. 예, 예, 예.
근데 이제 그런 게 여태까지 내가 소를 키우든 뭐를 키우든 말을 키우든 뭐를 하든 간에 그렇게는 개념이 아니라 좋은 소를 만들고 인정받는 게 이제 목,
예. 예. 그런 시대에 대한 걸 책이나 예전 분들의 얘기로만 좀 전해 들었거든요. 이게 그런 예전 그 낙농 일 세대들이 얘기하는 그때 당시에 시작했던 그건 누구나 부러워하는 그런 거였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그걸 하기 위해서 진짜 큰 결심도 필요했고, 그래서 그런 게 좀 궁금해서 말씀드려본 겁니다.
음. 이제 대부분이 에, 일단은 낙농을 하려면은 일단 어쨌든 땅이 있어야 뭐랄까요.
예, 예. 예. 그렇죠.
네, 그래서 땅이 있으면은 자연스럽게 뭐 이제 우리가 나 같은 경우에도 이제 예, 부모가 있는 땅 가지고 시작을 할 수가 있었고, 그다음에 시작 안 한 사람들도 시, 이제 어, 그때 당시는 낙농을 하거나 저기 한우를 키워놔서 다 부잣집 예, 소리 들었거든.
예, 예. 하고 싶어. 그렇죠. 예, 예.
그러다 보니까는 그런 사람들 돈에 의해서 돈을 벌려고 와서 시작했던 사람들이 있고, 어, 자가 자체적으로다가 기본적으로 다 처음서부터 나처럼 학교 졸업하자마자 바로 시작한 사람이 있고, 어, 이제, 이제, 이제 그런, 그런 타입이 있는데, 우리 같으면은 애초서부터 학교 다닐 때부터 어, 그걸 하겠다고 했기 때문에 오늘날 전 딴 사람보다 좀 빨리 에, 그런 거를 접해, 저기 접했던 것 같아요.
음, 음, 예. 음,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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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건 그렇고, 이제 그렇잖아요. 낙농을, 뭐, 사장님 말씀하셨다시피 그렇게 여러 유형의 사람들이 했을 거란 말이에요.
네.
근데 그 중에서도 사장님처럼 이렇게 개량이나 이런 거는 진짜 지금 봐도 저는 좀 남다른 분들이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어, 개량, 그렇지.
예,
그래서 그런 사람들이 이제 아까 저 돈을 보고 한다는 것보다도 좋은 소 자기네가 좀 왜 좀 그런 것이 더 강한 사람들이 예, 더 많이 개량 쪽으로다가 예, 했을 거야.
예. 음, 음,
만약에 그러면 돈을 버는 건 어차피 유량이지만 유량에만 신경 쓰는 게 아니라 전체적으로다가 밸런스 같은 거 다 맞게끔 좋은 소를 만드는데 그런 사람들이 더 하지 않았나 이렇게 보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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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이 돈을 벌기 위해 하는 건데 왜 그 좋은 소를 만드는 게 더 이렇게 좋았을까요?
아, 이, 이, 이게 좋은 소라는 게 소는 어쨌든 간에
예,
아무리 구십 점 뭐 excellent가 나온다 해서 우유값을 더 받는 건 아니거든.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이건 뭐 똑같잖아요.
우유량이 많으면 되지.
예, 예.
예, 우유량이 많으면 되지만 뭐
얘가 낳은 우유나 얘가 낳은 우유나 똑같잖아요. 예.
자, 그, 그러다 보니까 어, 전체적으로 다 모든 게 유량도 많고 모든 게 만들어지는 체형도 좋고 그런 쪽으로다가 하면은 그게 누가 따가 쉽게 어, 유량 많게 하고 뭐 체형 좋게 그게 쉽게 안 되거든.
예. 아, 어. 음,
그 세대가 계속 바뀌면서 그 보정이 될 때까지는 그 세월이라는 게 무진장 기른 거야.
음, 예. 그쵸.
그러니까 그거를 할 수밖에 없었던 거고, 어, 당장 저기, 어, 내가 돈 쪽으로다가 한다는 사람들은 유량 쪽으로만 많이, 아, 교배시켜서 하다 보니까, 어, 이게 산차나 모양새가, 예?
음, 그렇죠. 예. 음,
아, 유량, 유량만 나면 뭐해. 이게 소가, 이게 무슨 뭐 유방 쳐가지고 뭐 다리도 그렇고 그런 소들이 또 그런 또 하자들이 많이 있거든.
음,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어,
그러다 보니까는 좀, 어, 구, 저 부리가 아까처럼 그런 두 가지 유형 중에 장기적으로다가 내 소가 모든 게 아름답고 좋게 만드는 타입 있고, 예.
음, 예. 음, 이, 그렇게 균형감 있게 키우는 자체가 수익에도 도움이 된다는 거죠.
돈만 보고 하는 사람. 아, 일단 속금이 차이가 나다.
예, 예, 예.
예, 예, 속금도 차이가 나고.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수익에 자동적으로다가 이제 연관 짓는 거지.
음, 언제, 분명히 저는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아, 개량 괜히 했다 생각하신 적은 없나요?
개량 괜히 했다고는 저는 여태까지 생각하면서 대를 몇 대를 하던 개량은 계속적으로다가 해야 되고, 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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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완벽하게 한다는 소가 없거든.
완벽이 없어요.
아, 완벽이 없거든. 근데 그, 그거를 추구하기 위해서 계속적으로다가 내가 뭐, 예, 지금 뭐 육십 대 중반인데 칠십 대, 팔십 대, 구십 대 가도 계속, 예, 해야 되는 거고.
음, 예, 예, 예. 아,
근데 그게 뭐냐면은 우리가 맨날 나도 심심해 만나, 예, 저기 정액 그 선정표를 보고 있는데, 가야 요 놈을 넣으면은 어떻게 나올까?
예, 예.
이 넣는 순간부터 재미가 있는 거야.
아, 기대감.
기대가 있고, 기대감이 있고. 어, 그래서, 근데 그거 갖다가 수정 넣는다 그래서 이 년, 일 년 뒤에 빵 나와가지고 암송가지고 쫙 나와서 또 탁 않거든.
아, 예. 그러지 않잖아요.
그럼 오십 퍼센트를 줄어붙어야 돼.
예. 그렇죠, 예.
백 개를 넣으면은 어쨌든 간에 오십 개는, 오십 퍼센트는, 오십 개는 스테일로 따지고 쪽에 오십 퍼센트 이상은 날라가.
예. 오십 보는 거잖아요. 예. 그렇죠. 예.
백 개 중에서 오십 마리가 나, 나오는데 그 중에서 안 넣은 스물다섯 마리, 순놈 스물다섯 마리가 날 거란 말이야.
예. 예.
그럼 백 개를 놓치게 스물다섯 개가 남는 것만 해도 이건 대단한 거지.
예. 스물다섯 개 남는 거예요.
이게 대, 대단한 거지.
<laughs> 예, 예.
같은 짐승을 키워서 누가 갖다가 돈을 번다면은 여러 가지 있을 거 아니야.
예, 예.
닭도 있고 돼지도 있고 뭐 여러 뭐 다 있는데, 나는 낙농에 이게 꽃이라는 게 뭐냐면 지금처럼 수정 넣는 순간부터 그런 마음이 여기서 들떠 있는 거야.
있죠, 있죠, 있죠. 예. 네. 음. 아, 일단 조마조마한 기대감.
이거 벌써 머릿속에다가 아 이거 자 이거 누 어떻게 다음에 어떻게 나올까?
아.
아, 역시 이거 이거 놓치니까 이렇게 됐네.
음.
아 그때 이걸 이거 바꿔서 놓았어야 되는데. 그게 너무나 아쉬움이고 너무나 크고 재미있어.
아, 거기에 대한 아쉬움도 있고, 어, 뭐, 딱, 뭐, 기- 기대대로 나왔을 때 희열도 있고, 아, 오래 기다린 만큼 희열도 큽니까?
재미있어. 예, 예. 그, 그렇지.
<laughs>
그러니까는 그게 돈에 무슨 지금 뭐 낙농이 힘들어도, 낙농이 힘들어도 내가 언제 목장을 그만둘지 모르겠지만 내 소가 어디 가서 나중에 분양됐을 적에 분양됐지, 어, 선진목장 소 이게 개통이다.
음, 예, 예. 아, 음, 예, 예.
선진목장 그거를 하기 위해서 나는 어차피 어쨌든 간에 이사가 아직 안, 이사가 안 하니까 나르다 어차피 끝나는데 언제 끝날지는 모르겠지만, 모르겠지만 그래서 더 좋은 정액을 나름대로다가 선정해서 넣고 있는 거야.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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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예.
음, 예.
그러면 지금처럼 어, 우리가 가장 지금 힘들어하는 게 뭐냐면은 우유가 안 팔리다 보니까 소가 남잖아.
예. 그쵸, 예. 예.
소가 남다 보니까는 또 잘 또 키우다 보니까는 숫자가 점점 많이 늘어나는 거야.
맞아요.
일 년에 백 마리만 태어날 것을 평균적으로 다 갔으면은 잘 키우니까는 백열 마리가 태어나.
예. 예. 맞아요, 맞아요.
잘 키우는 사람들은 그래.
예.
그러다 보니까 안 넘으면 비율로 다 따져서 되다 보니까 숫자는 점점점 많이 늘어나고 먹이는 대로다가 손해가 나고 우유값이 정상적으로다가 지금 거의 십일 퍼센트 깎은, 자기 컷에 깎인 건데 거기서 제값을 받아도 뭐 지금 모든 물가에 남느냐 안 남느냐 하는 판에 십일 퍼센트가 서울우유 빼고는 나머지는 농가들은 그 어렵단 말이야.
네. 그렇죠. 예. 그렇죠. 예. 예. 음. 그렇죠. 어렵죠. 예.
근데 그렇다고 지금 어 소위 만사까지 우리가 키운다면은 거의 사양비 뭐 다 따진다면 오백만 원 정도 들어가거든.
네. 음, 네.
근데 지금 거래되는 게 오백만 원에 거래가 안 돼. 물론 아 믿고서 뭐 소 저기 하고서 가져가는 사람도 있지만 대부분이 소를 잘 못 키운 사람들은 소를 가져가.
음. 예, 예. 그렇죠. 예. <laughs> 음.
예, 그 좋은 소는 아우 난 좋은 소 줘도 필요 없어, 죽이니까 필요 없다 그러면서 싸게 가져가는 만 생각을 해.
네. 예, 예. 예. 음. 그렇죠. 예.
그러니까 줄 수가 없는 거야.
음.
그런 사람을 내가 소를 좋은 소 줘도 못 키워서 뭐 이리와 저리와 말 들을 겸에 못 하는 거야.
예. 예.
그러니까 경산우가 자꾸만 새끼를 낳고 있고 어?
맞아요. 음.
나이 먹었다고 우유 맛이 없는 것도 아니고 다 괜찮은데 선상 그러다 보니까 산차가 줄어들 수밖에 없는 거야.
그렇죠. 예. 예. 음. 그걸 이제 원하는 농가가 없는 거죠, 지금 보면.
없는, 사는 농가가 없는 거지.
예. 사는, 예.
몇 년 전부터 이거 생각한, 생각한 게 아, 잘 키우니까 이거 소가 그 이거 너무나 늘어나니까 감당을 감당을 못해서 이거 섹신정약을 써야 되겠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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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예, 암놈만 직접 우리 집에 백 마리가 차기수가 큰 소가 있는데 거기서 삼십 등 정도까지만 어, 섹신정약 암놈만 낳게 만들고 나머지는 순놈만 낳게 만들던지 섹신정약 순놈 섹신정약 써서 예, 예, 나오니까 그렇다고 너는 어, 누가다가 뭐 질 떨어지는 정액을 놓, 놓을 적에 걔가 암송아지를 똑, 똑같이 또 반반씩 나와요.
예. 예. 아, 예, 예. 음. 그러게 자꾸 나오는 게 더 문제네, 어떻게 보면. 음. 음. 그러니까.
안 키울 수도 없고 팔지도 못하고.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머리가 아픈 거야.
아, 근데 이게, 근데 이게 그렇더라고요.
어,
저도 이제 여러분들 만나보면. 네. 아, 이건 정말 이 소가 늘어날 수밖에 없는 게 뭐 축사는 좁은데, 아, 보내기가 너무 아깝다는 거예요, 얘들은.
예, 예, 예.
<laughs> 얘들 정도는 안 된다. <laughs> 얘들은. 그래서 축사가 계속 좁아진대요. 예, 보내야 되는데.
지금 그래서 그래서 내가 섹신정액이 한다든가 아니면은 전문 육우를 수입을 해가지고 그래서 그놈들은 암소가 났던 순놈이 났던 어차피 젖소로 안, 못 가잖아.
예, 예, 예. 음, 예, 예. 음, 예, 예.
그래서 주는 줄 수밖 주는 방법밖에 없다는 얘기지. 그렇지 않고는 지금 소, 소 감당하기 점점 목장 더 힘들어져.
그렇죠.
예.
어쨌든 제 문제는 축사라는 게 딱 정해져 있고 이걸 또 더 늘린다는 건 엄청난 투자고 빚이고 뭐 굉장히 부담이 되는데 이, 여기에서 이걸 감당할 수 있는 수익이 난다는 보장이 또 없으니까 농장주 입장에서는 할 수가 없는 부분인 것 같아요.
예. 예, 예. 그 할 수 있는 거는 지금 빨리 축산진흥원이던가 거기서 순놈만 낳게 하는 거를 섹신정이 순놈만 나는 정액을 빼준다면은 그렇지, 그걸, 그걸 못 한다면은 풀어줘서 육으로다가 빨리 저 잘 자라는 거로 하면은 이 년만 목장에서들 그 한 저 오십 퍼센트만 수정을 놓아도 그럼 오십 퍼센트에 이십오 퍼센트밖에 안 나오거든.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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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어차피 오십 퍼센트는 순놈을 그건, 그건 나올 테고 내가 정액을 써서 섹신정에 암놈만 낳게 쓸 수 없으니까 돈이 비싸니까.
예. 예, 예.
그러니까 그냥 놓아도 최소한 이십오 퍼센트 삼십 퍼센트만 끌어가도 된다는 거지.
음.
나머지 칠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어?
네.
육십오 퍼센트가 없어져야 된다는 거지.
음.
그래서 이 년만 지나고 나면은 젖소가 딱 진짜 좋은 소만 진짜 개량만 딱 남을 거야.
아.
예, 그렇게 되면 뭐가 되냐면은 나도 그 생각을 많이 해봤어요.
예.
어, 그래. 여기다가 하, 저, 젖소값 그, 그나마 돈 십만 원 주니까 돈 만 원 줄 적에 한우 수정란 이식을 하면 한우가 나와.
예, 예. 예. 예, 예.
근데 결국 한우, 한우가 많아지면 젖소도 여파가 있어.
예. 예, 예.
고깃값에.
예.
예.
어, 젖소 저기 자체지만 폐소값에 다, 예, 예, 폐소값도 무시 못 하거든.
그렇죠. 예, 예. 예, 예.
그리고 순놈 유구값도 무시 못 해.
예.
그래서 내가 안 한, 나는 못, 안 한 거야. 아, 이거 결국은 소 숫자만 늘, 늘리는구나.
음, 음, 예.
한우가 늘, 늘어났건, 뭐, 이거 자체적으로다가 한우도 살고 우리도 살려면은, 그럼 우리가 젖소가 먼저 선두주자가, 아, 그래.
음,
진짜 일 등에서부터 몇 등까지만 넣고 나머지는 도태시켜서 음.
예, 예.
전체적으로 없애버리면은 한우 농가도, 어? 지금은 너도 나도 그냥 넣지만은 머리에 깬 사람 같으면은, 어, 우리 집에서 몇 등까지 해서 이님이 천만 원짜리고 이천만 원짜리, 예?
맞아요. 예, 예, 예.
여러 마리 누구 갖다가 뭐 삼백만 원, 사백만 원짜리 만드는 게 아니라 그런 사람이 나온다는 거지.
그 예전에는 젖소 농가들이 그런 거에 대해서 상당히 이제 예민하게 적응했고 빨리 했거든요.
예. 예.
이제 한우 농가들도 지금 보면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집안에 있는 이 암소들의 순위를 매겨서 얘들 중에서 이제 어디까지는 얘들은 끝, 얘들부터 그 다음에 또 잘라내고 잘라내고 계속 잘라내는 일을 하더라고요.
예. 예, 예. 그렇지, 잘라내는 거지.
예.
예.
그게 보니까 이게 원래 우유하셨던 분들이 그거를 다 하셨던 경험이 있더라고요. 개량에 대해서 가장 의식이 높은 분야는 낙농이란 것 같아요. 예.
당연히 낙농이지.
예. 그래서 제가 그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예. 그게 아까 그랬잖아. 부류가, 예. 가축을 키워서 돈을 버는 부류가, 예. 그런 부류가 있고, 돈을 위해서 하는 부류가 있고, 예. 우리처럼 그냥, 어, 아까처럼 누가 예술 같은 <laughs> 머릿속에다가, 어, 해서 하는 사람들이 돈도 못 벌고, 그냥 소 좋아서 남이, 야, 우리 그랜드 챔피언 소 봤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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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음,
그런 맛에 하는 사람들이 많이 유형들이 있어.
약간 작품을 한다는 느낌이 있네요, 진짜.
돼지, 예. 그런.
어,
그래서 돈을, 아까 그랬잖아. 돈을 못 번다 그랬잖아.
예.
계란뛰기하고는 잽이 안 되는 거야. <laughs> 양돈하고.
그랬을 것 같아요.
<laughs> 지금 이해가 가요?
예.
괜찮은 것 같아?
저는 솔직히 만나보면 이해는 잘 안 돼요. <laughs> 저, 아니, 그 삼, 사 년을 기다리는 그 지루함이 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그게 그냥 누웠다가 그냥 삼, 사 년을 기다린 게 아니잖아.
예, 예, 예.
매달 놓고 매달 새끼를 낳잖아.
그렇죠, 예.
그러니까는 그게 금방 지나가거든.
어,
잊어먹어서. 그리고 전에 놓던 돈도 똑같은 마음이었었고.
음,
응? 지금 태어나는 돈도 그 당시에 지금이야 지금의 마음이 똑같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게 계속 머리, 머릿속에 새로 저 사, 사 개월에 한 번씩 저 바뀔 때마다 이제 그런 머릿속에 남는 거지.
네. 음, 음. 아, 그게 완전히 이제 재미로 자리 잡은?
예, 예, 남는 거지. 예. 예, 재미, 재, 재미지.
어, 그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예.
일이 좀 재미있어야 된다고 보거든요.
근데 그 재미만 있으면 뭐야? 또 돈이 지금 안 되니까 문제지.
아, 그, 이제, 예.
지금 문제는.
그, 그렇게 생각해보면 그건 맞는 말씀인데, 이렇게 재미있는 일이 내가 먹고 사는 일이랑 같은 일이잖아요.
네.
예, 그러니까 저는 좀 그게 그래서 행복한 게 아닌가, 이 일을 하는 게. 예.
지금 사실 그 코로나 이후부터 이제 사료값 폭등하고, 그 다음부터 이제 묶이고, 어, 그때부터 힘들어진 거거든, 낙농들이.
예.
그 전까지만 해도 뭐 아무리 뭐 어떻게 저쨌든 간에도 적자는 안 나고, 그래도 내가 뭐, 어, 누가 다 양계나 양돈처럼 큰 돈은 못 벌어도 그냥 하면서 그냥 뭐 어차피 유대는 보름마다 나오니까 어쨌든 간에 생활하고 뭐였나 잘 그래서 지나갔어.
예. 예, 예, 예. 예.
근데 코로나 이후부터 사료값 폭등해서부터는 은근히 숫자 다 까먹고 있는 거야.
예.
지금, 아, 축협에 가면은 일단은 그래도 낙농하는 사람들은 거의 자기 땅하고 자기가 갖고 있다나.
음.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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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는 축협에서 제일 좋은 게 뭐야? 받을 돈이 있다나.
음.
그러니까는 대추 제일 많이 가면은 서로가 아주 그냥 그전에는 요만큼 두꺼웠던 게 지금 이렇게 두꺼워져서 지금.
아. 목적까지.
예.
어, 그럴 수밖에.
지금, 예. 그런데 사람이 당장 누가 다가 아쉬운 것보다는 일단은 돈 주고 일단은 돌아갔으니까는 그걸 못 느끼는 거지.
예. 맞아요, 맞아요. 예.
예.
그냥 잠깐 숨통이 트이면, 그래 또 그걸로 좀 버티다가 또 뭐 해서 되면.
예. 근데 이제 그게 누적이 점점, 점점, 점, 예, 예.
맞아요. 나중에 감당할 수가 없어.
감당에게 이게 힘들, 카드 돌려막기 식으로다가 힘들어질 것 같아.
그래서 나중에, 그래서 부도가 나면 아무것도 안 남는다 하더라고요.
예.
진짜. 그래서, 어, 아니, 그 땅이나 뭐가 다 있을 텐데, 그러면 그게 아니다.
그 다 지금은 약업 빠져가지고 네. 축협에서도 집까지 다 담보 잡아가.
아유.
예, 그나마 집에서 다 살겠다고 하면 포기각 썼어. 까야야 그렇게 한다니까.
아, 그 농장이 사라지더라도 농장에서 있었던 진짜 좋은 소들은 너무 아깝거든요.
예. 그 악공으로 내가 이거 벌써 저기가 커트하기 전에가 몇, 벌써 이십 년 됐나 우리?
구십팔 년, 구십칠 년 아닙니까?
응. 그, 그렇게 됐지. 그때 내가 연세 부의장을 했었어.
네.
그래서 커터 이거 이런 것 때문에 어, 소를 줄이지 않으면 안 되는 시점에서 그때 내가 부의장 그 시절에, 시절에 왜 소를 잘 키우는 사람이 왜 죽냐, 소를 팔게 만드냐.
음.
이양 못, 이양 못하는, 소를 줄인다고 한다면 농가 수가 많으면 못하는 사람이 그만둬야지 왜 잘하는 사람이 하느냐.
음.
그, 그 소리 했다가 돼지게 욕을 먹었거든, 내가.
어.
어? 사람들한테. 어, 저 새끼 저거 지만 잘한다고.
음. 아.
난 여태까지 우리는 일 년에 최소포 이십만 넘는 거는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아. 아.
아, 이십만 원 안 넘겨.
어.
예, 구십구 점. 그것도 지금 요새 조금 새끼 난 거 저기하고 저겠지. 최소포가 평균, 평균 우리 십만도 안 돼.
음.
예?
그리고 우리가 어, 소를 갖다가 지금 저 다 이제 검사를 다 했잖아. 그럼 우리, 우리 집 꼴찌가 전국 평균은 돼.
음, 음.
예, 전국 평균 돼. 그럼 도대체 어떤 소를 갖다가 뭘 해야 되는 거야?
그렇죠. 맞아요. 음,
지금도 마찬가지다가 지금 사천여, 사천여 농가 있지만 못하는 사람이 그만둬야 된다고 나는 봐.
예. 음, 그렇죠.
어차피 힘들어진다면은. 예. 근데 그렇다고 강제는 할 수 없기 때문에 빨리 정부에서 농가도 뭐를 해달라는 것보다는 정부에서 못하는 사람들은 빨리 저기 커터 같은 거 어느 정도 인정해주고 다 사서 없애, 없애버려야 돼.
네. 음,
그래야, 그래야 젊은 층 잘하는 사람이 그나마 미래를 갖고 살아. 근데 지금 그렇다고 자유국가에서 어, 누구 죽으라고 저 그만두라고 할 수 없기 때문에.
맞아요. 그 강제하기가 어렵죠.
근데 그거는 결국은 정부에서 누가 갖다가 한 뭐 딴짓거리에서 돈 날려먹으니 일조, 이조만, 일조만 팔아도 확 정리될걸?
네. 네. 그럼요. 그 저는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
응?
만약에 이게 세- 생산량 때문이라면 그 개량의 순위화에서 암소의 능력에 따라서 그 데이터를 가지고 있으니까 거기에 따라서 이것들을 자꾸 치워낼 수 있도록, 응? 거기에다 지원을 하면 그 농가들도 합리적인 가격에 정리하고 털어낼 수 있는.
농가를 줄여야 돼.
예, 그러니까요.
예, 예, 농가를 줄여야 되고. 그래서, 어, 그때 이제, 이제 농림부 출신하고 이제 얘기를 해봤어요.
예,
예, 출신해서. 머리 아프다. 농림부에서도 이 소 숫자 때문에 머리가 아프다는 거야.
예, 음, 음,
그래서 그거 간단하다. 그래서 뭐 어떻게 보면 간단해서 색신정액 쓰면 된다. 음. 그거를 지금 옛날에는 안 됐지만 지금은 다 이력제가 다 돼 있기 때문에 모든 게 정상적인 사람은 순이고 모든 게 다 완벽하게 돼 있다.
네, 음,
그래서 아무리 잘하는 집도 일 등수도 백 등까지 있는데 그거 다 등수가 다 가려진다.
그,
그래서 거기다 순놈을 이겨서 아까처럼 내가 얘기했처럼 색신정액 둬서 몇 프로만 되면은 정부에서 관리하기 무진장 쉽고, 어찌, 예, 농장도 좋고, 그래서 키울 만큼만 키우면 되는데, 그래서 그러면, 어, 그때 이제 농림부 저기가 출신이, 그러면은 육우협회, 한우협회, 어, 이제 단체, 이제 종, 우리 종교협, 예, 단체들이 모여가지고, 어, 이거를 의논을, 의논을 하라는 거야.
네, 네. 엄청 좋죠. 농장도 엄청 좋죠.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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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의논하면 자기가 농림부, 어, 언제도 추천해주고 해주겠다.
네,
예, 해주겠다.
음,
그렇지 않으면 다 죽습니다. 지금.
음,
예, 상황이 지금 뭐, 누가 갖다가 아까도 우리 농담 삼아 얘기했지만은 애들이 식구가 늘어나야 뭐 먹는 숫자가 있어야 뭘 최소한 유지가 되지.
맞아요.
줄어붙으니.
예.
예.
그 입만 늘고 농장 그거.
예. 그리고 또 한국, 한국 사람들은 그나마 조금 이제 먹어, 먹다가 나이 되면 안 먹거든.
예, 네,
그래서 우리도 지금 뭐 에이투브이라는 것만 전적으로다가 다 넣고 있는데, 그게 성인이 돼서도 외국처럼 성인이 돼서도 물 대신 좀 마셔야 되거든.
네, 음,
예. 나는 매일같이 우유를 먹고 있는데, 예, 우리는 한 바가지를 먹어도 설사 같은 건 하나도 안 해.
예, 예, 예.
약간 상한 거 먹어도 괜찮아.
아, 아, 네.
지난 것도 먹어도 괜찮아. 예. 그, 예.
편집할 게 엄청 많을 것 같은데.
<laughs> 예.
근데 이게 자연스럽게 해라 그래서 하는 거야.
예, 예. 아, 뭐, 알아서 할 겁니다.
예, 그거 다 편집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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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게, 그게 더, 예.
<laughs> 맞습니다. 예.
그러다, 그러다 보니, 그러다 보니까 성인이 먹어야 되는 건데, 하여튼간은 유업체도 어쨌든 간에 성인이 먹게끔 해야 된다 이거지.
예. 맞아요, 맞아요. 예, 예. 음, 맞아요.
예. 내가 아까 농담 삼아 얘기했지만, 야, 니네들 우유 못 판다고 농가도 막 자꾸만 커터, 커터 줄이지 말고 뭔가를 해라. 저 성인이 먹, 먹을 수 있는 우유를 만들어라.
예. 음.
예? 그래서 그런 거, 어, 저기다가 뭐, 저기, 마 같은 거 갈아서 어, 오십 대 오십이다 해서 건강에 지금 건강식품이 대세니까.
예.
예.
그 저도 어머니가 우유를 잘 안 드시는데 제가 딴 건 몰라도 집에다 배달 우유를 보내드려요. 이거는 드셔라. 이거 먹으면 좋다.
응.
그때 어머니 처음에는 잘 안 드시더니 지금은 어, 우유 잘 드시더라.
우리가 초유를 먹어. 초유만.
예, 예, 예.
야, 목장의 특권이 초유를 먹을 수 있는 게 특권이야.
음.
네. 그것도 초유가 만약에 다 먹으면 너무나 많으니까 초산새끼라는 거야.
예, 예.
주사하고 뭐고 한 방도 안 넣은 것만 먹어.
어, 예,
우리가. 내가 그거 점심을 그거만 먹거든.
예.
예, 그거 먹고서 하는데, 어, 우리 말 타는 동생이, 어, 말 타다가 떨어졌어.
음, 예, 예.
예. 그 병원에 갔더니만은 이거 뭐 골도 뼈도 그렇고 뭐 해서, 어? 이, 이게 죽는다는 거야.
아,
그래서 초유를 먹으면은 이 뼈 건강에 아주 좋다 그래서 내가 걔만큼은 줘.
음,
똑같이 줘. 우리 먹을 때 담아다가 똑같이 짜서 똑같이 주는데 걔가 지금 한 삼 년째 먹고 있거든.
네.
맨날 그 추운 겨울에도 걔는 말 타.
어,
예.
어,
그리고 동네에 우리가 이제 우유가 남으니까, 남으니까 동네 아지, 저 할머니들, 아줌마들한테 그거 주어.
예, 예, 예. 음, 예, 예.
처음에 설사한다고 다 안 먹었어.
예.
지금은 가져가면은 좀 난리가 나. 어, 난리가 나.
그쵸. 맞아요.
예.
맛있어요, 일단.
그리고 더군다나 지금 우리가 숫자가, 에이투소 숫자가 점점 점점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거든.
예.
물론 이제 아닌 것도 갈 수 있지만 맛이 약간 좀 저기도 어 이거는 요번 우유는 먹어도 많이 먹어도 괜찮아 하는데 저번에는 많이 먹으니까 약간 좀 속이 좀 그래.
음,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거를 이제 노인네들도 아, 알아.
음,
그래서 우리 지금 초유만 노인네들도 회관에 가서 이제 우리 집사람이 이제 하면은 그, 그 삼 킬로그램짜리인가 그, 예, 오 킬로그램짜리인가 큰 그 병 있잖아.
예, 예.
거기서 하나 같듯이 갖다 이제, 이제 줘서 이제 사람들 먹는데 환장을 해, 사람들.
예. 음, 음.
예. 예. 그래서 그, 그, 그렇게, 예.
이게 농장에서 바로 음. 먹는 우유는 전 맛이 있는데, 공장만 갔다 오면 좀 맛이 덜해지더라고요.
아, 그거는 좀, 저, 그 우유를 지방을 다 찌개잖아.
예.
예, 예, 응고 안 되게 찌개서 맛이 없어.
음, 그래서, 그래서 그런 거죠. 예, 확실히.
예, 예. 그래서 사람들도 저기 우리 우유 먹다가 더군다나 초유 먹다가 일반 우유는 못 먹지.
예.
<laughs> 어떻게 먹어.
예.
예. 그러니까 입맛을 다 버려냈다니까, 동네 아줌 할머니들이.
아쉽네요. 예.
음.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하죠. 예.